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가해자 형사처벌 사고를 야기한 경우에 있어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은 형사처벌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또는 형사합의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혹시 놓치기 쉬운 아주 중요한 부분을 오늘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사고 하면은 사망사건 또는 뺑소니 사고, 기타 12개 항목 사고 있죠. 음주, 무면허 사고, 무면허 운전 사고라든지 횡단보도 신호위반 사고, 중앙선 침범, 그 사고 이외에 또 중상해 사고가 있네요. 중상해 사고도 가해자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자, 이런 사고를 야기한 경우에 있어서 피해자하고 이제 형사합의를 하기 위해서 운전자보험에 가입이 돼 있으면은 처리 지원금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운전자 보험입니다. 그죠? 물론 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됐다 해서 반드시 모든 사고에 있어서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중에 뺑소니 사고, 음주 무면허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가해자가 형사처벌 대상이 되고, 이런 사고를 야기한 경우에 있어서는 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됐다 하더라도 운전자 보험 혜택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그 위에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형사합의를 함에 있어서 운전자 보험 혜택을 볼 수 있는데, 자, 오늘은 이 운전자 보험 특약, 운전자 보험 가입 특약에 있어서 중요한 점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약을 보면은 말씀드렸지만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이 사고를 야기했을 때 크게 사망사고, 그 다음에 특례법 중대법규 위반사고, 중대법규 위반사고라는 걸 바로 12개 항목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중대법규 위반사고, 기타 일반 사고인 경우 중상해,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대비를 하는데, 이 상품을 보면요, 상품 금액에 따라서 예전에는 최고 한도가 3천만 원 상품만 나와 있습니다만은 점점 이 상품에 대한 금액 자체가, 한도 금액 자체가 상향이 돼서 지금은 2억 원 상품까지 최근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이라는 상품을 가입이 됐다 했을 때 사망사건 경우에는 1억 원을 최소 한도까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중대법규 위반 사고에 있어서는 중대법규 위반 사고를 야기했을 때 피해자의 부상 정도가 진단 주수에 따라서 혜택이 되는데, 이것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 6주 이상 10주 미만, 10주 이상 20주 미만, 20주 이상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져 가지고 혜택에 따라서 그 지원 금액 자체가 예를 들어 1억 원 상품 같으면은 6주 이상 10주 미만이 예를 들어 가지고 3천만 원이다. 그러면 10주 이상 20주 미만은 예를 들어 가지고 7천만 원이다. 그리고 20주 이상은 1억 원이다. 이렇게 구간이 나와 있으면은 형사합의를 예를 들어서 1억 원의 형사합의를 하더라도 피해자의 진단이 예를 들어 가지고 한 12주 진단이 나왔다. 그럼 12주 진단은 10주에서 20주 미만에 해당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원 자체의 금액이 7천만 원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나머지 1억 원이라는 형사합의 한다면은 3천만 원 추가적으로 가해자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일반인들이 그냥 간과해서 넘어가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통상 진단기간에 대한 것을 상품을 보고 일반인 생각하기에는 초진기간을 가지고 해당되는 그 구간별로 해서 이것이 6주 이상 10주 미만에 해당되는 8주다 또는 12주다. 그럼 12주 같으면 중간 구간. 초진이 20주 이상 나오는 진단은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아주 중상이라 하더라도 보통 10주, 12주, 14주, 16주. 이게 아주 심한 경우에 있었던. 그러면은 20주 이상에 대한 혜택을 볼 수 없다. 이 지금 예를 들어 상품을 보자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 진단 초진기간이 14주라 합시다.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면 일단 14주에 대한 부분은 중간 구간에 해당되는 금액에 대한 부분만 되지만은 14주 진단이 끝나고 14주 진단이 끝난 뒤에 추가 진단인 것이 나옵니다. 추가 진단. 이 진단은 초진기간이지 이 환자에 대한 치료가 끝나는 기간이 아니라는 얘기죠. 초진기간을 종료한 뒤에 추가로 진단이 예를 들어 가지고 6주 내지 8주 진단이 나왔다. 그러면 14주 진단 플러스 6주 내지 8주가 하면 20주가 넘겠죠. 그래서 형사합의를 할 때 있어서 이거는 보험회사에서 알려주는 게 아니고 피해자나 가해자 직접 찾아야 되는 문제 해결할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피해자가 요구하는 금액이 1억이다. 근데 가해자 입장에서는 운전자 보험으로 웬만한 혜택을 보고 싶은데 상품이 1억인 가입돼 있지만은 초진기간이 예를 들어 14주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 보험회사 상품으로 지원될 수 있는 거는 말씀드렸지만 7천만 원이다. 그럼 피해자 측 요구하는 금액하고는 안 맞다는 이야기죠. 그럼 형사합의에 대한 부분이 결렬되거나 또는 그 상품에 지원된 금액 추가적으로 나머지 금액을 가해자가 부담을 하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형사합의 금액을 예를 들어 1억 원을 꼭 반드시 피해자 측 요구를 하고 가해자 측에서 현재로서는 초진기간인 7천만 원이 지원이 안 된다 한다면은 1억 원이라는 금액으로 형사합의를 해도 됩니다. 단 지금 현재 줄 수 있는 금액은 보험회사에 지급되는 금액은 7천만 원밖에 안 되니까 일단 초진기간 진단서를 제출하고 합의 금액은 1억 원이라는 금액을 기재하고 난 뒤에 당사자 간에 추가적인 금액에 대한 부분은 가해자 형편이 되면 가해자 돈을 내고 1억 원의 금액을 맞춰서 하고 14주 진단이 끝난 뒤에 말씀드린 추가 진단이 나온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4주 진단이 끝난 뒤에 추가 진단을 발급해서 추가 진단이 나오면은 그걸 다시 보험회사 청구를 하면은 나머지 금액에 대한 20주 이상은 1억이라는 금액이 된다면은 20주 이상에 대한 나머지 금액 3천만 원 금액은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를 운용의 면을 잘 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피해자 측에서는 난 그걸 기다릴 수 없다. 형사합의 한다면 지금 상황에서 나는 돈 1억을 받아야 되겠다 한다면은 가해자 측에서 1억 원의 금액을 일단 보험의 상품상으로는 7천만 원이 안 되니까 나머지 3천만 원을 일단 돈을 대고 형사합의서를 작성해서 일단 어차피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절차상으로는 형사합의서를 빨리 검찰에 법원에 제출해야지만이 진행이 되니까, 그죠? 그럼 일단 예를 들어 가지고 현재로서는 14주 진단밖에 안 된다면은 14주 진단에 대한 보험회사에서 지불되는 금액, 예를 들어 7천만 원이다. 7천만 원을 먼저 피해자 측에 건네주고 나머지 3천만 원에 대한 부분은 가해자가 본인 자비 부담으로 하고, 그리고 지금은 어차피 14주 진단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험에 지급할 수 있는 금액은 예를 들어 7천만 원밖에 안 된다면은 14주 진단이 이후에 추가 진단의 부분은 발급해서 가해자 측에 드리는 거로. 그러면은 14주 진단이 초과된 뒤에 추가 진단 넣으면은 그 추가 진단을 가지고 가해자는 보험회사에다가 다시 추가 신청을 하면은 20주 진단에 해당되는 1억 원 금액에 대한 3천만 원을 더 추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아예 피해자로 하여금 양해를 구하고 일단 1억 원이라는 금액을 기재를 형사합의를 기재를 하고 일단 14 진단에서 보험회사 청구에 7천만 원 먼저 피해자가 돈을 받고, 그 다음에 14주가 진단이 초과한 뒤에 추가적으로 추가 진단을 발급해서 다시 피해자가 보험회사 청구를 해서 나머지 3천만 원을 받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은 가해자 피해자 간에 서로 간에 어떤 경제 부담 없이 운전자보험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간과해서 초진기간을 가지고 자꾸만 하다 보니까 형사합의에 대한 지원 자체에 대한 금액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잘못 오해를 해서 피해자 가해자 간의 갈등이 해소가 안 되고 이로 인해 가지고 형사합의를 제대로 형사합의 제대로 안 된다든지 또는 가해자 입장에서 추가적인 비용 부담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오늘 운전자 보험에 있어서 진단 주수에 따른 형사처리 지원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